아시다시피 이제 십일월도 중순에 접어들어오고 있죠. 우리 다음 달 운세도 또 한번 봐봐야죠. 오늘은요, 십이월 운세 미리 보기를 준비해봤습니다. 간단하게 띠별로 해서 오반기로 간단하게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안녕하세요. 무령신녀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무령신녀입니다. 어, 이번에 제가 갖고 올 컨텐츠는 아시다시피 이제 십일월도 중순에 접어들어오고 있죠. 우리 다음 달 운세도 또 한번 봐봐야죠. 오늘은요, 십이월 운세 미리 보기를 준비해봤습니다. 간단하게 띠별로 해서 오반기로 간단하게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필수죠. 자, 십이월 운세 한번 가볼게요. 쥐띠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쥐띠. 음, 쥐띠 같은 케이스들이요, 십이월 달에 사람 만나는 일도 많고, 일단 인연이 따라들기는 하지만 그만큼 구설도 따라드는 한 해겠다, 한 달이겠다. 그래서 쥐띠분들 같은 케이스는 모임도 많고 사람 만날 일도 많을 것 같은데, 사람 만나면서 한 사람을 만나더라도 그 사람과의 구설이나 시비가 생길 수 있는 날입니다. 그러니 조심해 주셔야 될 것 같고, 뜻밖의 사고나 이런 것들로 인해 다칠 수도 있으세요. 그러시니 건강도 조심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소띠. 음, 소띠분들 같은 케이스요, 십이월 달 한 해 마무리 지으시기 너무너무 좋은 한 달입니다. 공부라든지 이런 것도 따라주시지만 장사하시는 분들도요, 십이월 달은 운세가 조금 따라주실 예정입니다. 금전줄이 따라주실 예정이에요. 공부하시는 분들도 공부를 이어나가시기 좋은 달, 장사하시는 분들도 사업에 대박나는 달이랍니다. 이어서 범띠겠네요. 범띠 십이월입니다. 음. <laughs> 일단 범띠분들이요, 건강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십이월 달에 오가면서 들어, 드나들 이런 찬바람에 자질구레한 잔병치레 이루시기 쉬울 것 같고요. 장사하시나 사업하시는 분들 같은 케이스도 장사나 사업의 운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다만 어, 진상이라고 하죠. 어떤 사업이든 진상 손님 한 명씩은 있으실 것 같은데 진상을 조심하셔야 되는 한 달 같으세요. 그 다음에 토끼띠 한번 해볼까요? 토끼띠 십이월. 음, 똑같네요. 어, 토끼띠 분들이요, 십이월 달이요, 어떻게 놓고 보면은 모임도 많고 사람 만나는 마-, 어, 시기도 많겠다. 그만큼 어떻게 놓고 보면 사고가 생기기도 쉽고 사람 만날 때 문제가 생기기도 쉽겠죠. 매매나 이런 왔다 갔다 이동수, 변동수가 되게 많이 드시는데 그 와중에 사건 사고가 생기기도 되게 쉬우시니 그것 또한 조심해 주셔야 되는 한 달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자축인묘 진, 용띠인가요? 용띠 십이월 한 달입니다. 음, 좋네요. 용띠이신 분들 십이월 한 달 운수 대박날 예정입니다. 어, 물론 결자해지라고 해서 사람이 잘못하지만 않는다면, 자업자득으로 무언가 잘못하는 어떤 사람한테 악한 일을 끼치시지만 않으신다면 우리 여러분에게는 좋은 한 해이실 것 같습니다. 요 십이월에 이사하시는 분들이요, 혹시 모르시니까 무시로 상떡으로 빌어보세요. 대박 나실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뱀띠분들 십이월입니다. 음, 여태까지 혹시 직장 못 잡고 계신 뱀띠분들 있으시다면 십이월 달 좋은 기운이 드시는 달이고요. 새로 문서 잡아 새로 시작하신 분들이 있다면 본격적으로 금전을 벌어들일 수 있는 한 달이 될 것이다. 다만 인연이 조금 박하게 드실 수 있으시니 남녀간의 상, 남녀상열지사라고 하죠. 연애 같은 부분은 조금 조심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이어서 말띠인가요? 말띠 십이월. 음, 말띠 같은 케이스요. 좋은 해운이 같이 드십니다. 홍복이라고 얘기를 하죠. 길한운이라고 하죠. 뜻밖의 횡재운이라든지 보너스라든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 횡재수는 좀 있으실 것 같지만 그 들어오는 대로 또 나가시는 수전도 좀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시니 내 주변 미리미리 챙기셔서 조금 손재수 같은 건 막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뜻밖의 횡재수가 생기신다면 좋은 일에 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양띠분들 해볼까요? 양띠 십이월. 양띠분들 십이월 좋으시네요. 사업하시든 장사하시든 직장 다니시든 십이월 인연줄기 따라 너무 찾아드시는 게 좋은 한 달이고요. 혹시라도 종교생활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종교활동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 기운 잘 찾아드시는 한 달입니다. 어, 원숭이띠인가요? 음, 어떡해요. <laughs> 원숭이띠 십이월, 십이월 한 달은 조금 빡세실 예정입니다. 일단은 사업이 안 되시지는 않지만 사람으로 인해 드는 사업은 괜찮은데 재화나 재물로 인해 드는 사업은 손실수가 조금 있으실 수 있을 예정이고요. 다치는 수전이 좀 많으실 수 있으세요. 겨울철이라 그런가요? 몸관리 신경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닭띠인가요? 우리 닭띠분들 십이월은요. 음, 닭띠분들 십이월이요. 자동차 사고라든지 자동차 관리 신경 쓰셨으면 좋겠고 장거리는 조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먹고 사는데 지장은 없겠지만 갑자기 급작스럽게 어떤 금액의 감소, 그러니까 뭐 장사하시는 분들 매출의 감소라든지 직장 내에서의 입지가 조금 좁아지실 수는 있으실 것 같아요. 미리미리 챙겨가셔서 십이월 한 달 잘 대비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 다음에 개띠분들인가요? 개띠분들 십이월. 오, <laughs> 개띠분들 같은 케이스요. 어, 하늘이 돕는 달이다라고 표현을 하죠. 다만 날이 너무 춥다 보니까요. 조금 약간 엄동설한의 개념은 좀 있습니다. 사업이든 공부든 요거는 대박날 케이스기는 한데요. 집안으로는 조금 시끄러운 일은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집안 단둘이 잘하시면서 십이월 한 달 잘 이끌어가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마지막 돼지띠입니다. 마지막 돼지띠 십이월 한 달은요.
우후. 우리 돼지띠이신 분들이요, 마음이 심란하기가 그지가 없는 십이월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경제가 안 좋아서 그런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마음이 심란해서 내 마음이 내 마음대로 잡히지가 않는 한 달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다 보니 건강도 신경이 쓰이고 몸도 안 좋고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만사가 고달프실 수가 있으세요. 미리미리 조금 챙겨볼 수 없는 이건 얘기라서 내가 마무리를 어떻게 줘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 요럴 때일수록요, 마음병, 심병이라고 하죠. 안 생기도록 컨트롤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제가 오반기로 보는 간단한 십이월 미리 보는 운세 준비해드려 봤어요. 여러분들이 띠가 좋지 않으시다고 해서 어, 또 되게 좌절하실 것도 없고요. 요런 것들은 한 달, 오늘의 운세는 그런 거잖아요. 참고 삼아 보는 거지 맹신은 위험하신 거 알고 계시죠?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여러분 저 잊지 마시고 항상 기억해 주는 거 알고 계시죠? 오늘 조금 화면이 어둡게 촬영이 된 것 같기는 한데 최대한 보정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가시는 길에 구독, 좋아요, 알림 잊지 않으셔 주셔서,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